네, 반갑습니다. 네. 네네네. 네, 그 AI 에이전트는 이제 좀 크게 보면요. 우리가 보통 에이아이라고 했던 그런 판별형, 이게 뭐 이렇게 아, 에이아이가 아, 고양이다, 뭐 토끼다, 사자다, 뭐 이런 걸 고르는 거, 이걸 보고 이제 discriminative 에이아이라고 하죠. 근데 어, 생성형 에이아이가 나오고 나서 이제 모든 게 이제 많이 변했습니다. 그래서 생성형 에이아이는 그 Gen 에이아이하고 이제 엘엘엠이라고 하는데, 어, 이 엘엘엠이 어, 이 파라미터의 그 수가 천 개, 천, 천억 개를 넘어가면서 얘가 이제 그 단순하게 이제 학습한 내용에 대해서 질문하고 거기서 답변만 하는 게 아니라 얘가 이제 논리적인 추론까지 하게 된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을 이제 에이아이라고, AI 에이전트라고 했습니다. 근데 이제 어, AI 에이전트 얘기를 하니까 요 근래 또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AI 에이전트 얘기를 하니까 그러면 엘엘엠하고 엘엘엠 시대는 지나가고 그다음에 이제 AI 에이전트 시대가 왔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도 있는데 그건 아니죠. 왜냐하면 AI 에이전트는 엘엘엠 없이는 존재하지 않아요. 그래서 어, 엘엘엠이 엘엘엠 중에서도 몇 개의 특수한 것들이 이제 논리적인 추론이 가능하고 그 그것을 이제 AI 에이전트라고 한다라고 하는 거죠. 그럼 이제 AI 에이전트가 뭐냐 그러면 이거는 제한된 상태에서 자율적인 의사결정을 하는 놈이에요. 여기 이제 중요한 거는 이제 제한된 상태라는 걸 빼고 자율적인 의사결정이라고 하는 부분에 포커싱을 두면 얘는 뭐가 되냐면 인공지능 비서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시키면 뭐든지 하는 거지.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내가 시키면 뭐든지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오 이제 뭐 얘한테 뭐 여기 저 어, 어, 은행 일도 보게 하고 그다음에 뭐 구매 구매도 하고 뭐 여러 가지를 시킬 수 있잖아요. 근데 왜 안 되냐, 시키면 되는데. 근데 그게 아니죠. 여기 이제 중요한 키워드가 제한된 상태에서예요. 예, 제한된 상태. 이게 뭔 말이냐 좀 이따 설명드릴게요. 어쨌든 지금 중요한 건 뭐냐면 AI 에이전트 개념을 딱 잡는 거예요. 근데 이제 어 제가 뭐랑 이 비교하고 싶냐면 챗봇이랑 비교하고 싶어요. 챗봇은 뭐냐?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아인슈타인의 일반 상대성 이론의 내용과 실제로 증명한 방법은, 이거 물어보면 어 이거 뭐 어렵죠. 어려운데 이제 어 챗지피티는 이런 게 쫙 이제 엘엘엠은 쫙 대답을 해요. 뭐든지 대답을 합니다. 어 얘기는 뭐냐면 학습을 했다는 거죠. 이런 내용들을 학습을 했다. 그래서 챗, 챗봇은 학습한 내용을 답변을 해주는 그거에 지나지 않습니다.
근데 이제 아, 논리적인 추론이라고 하는 거는 한 시간에 다섯 개의 옷을 햇빛에 말릴 수 있다고 하면 열 벌의 옷을 말리면 몇 시간 걸리냐라고 하는 요 질문은 학습했겠어요? 이런 건? 안 했겠죠. 이거는 학습한 게 아닙니다. 그래서 이, 이 문제를 풀려면 논리적인 추론을 해야 되는데 한 시간에 다섯 개 옷을 말릴 수 있다. 옷을 말릴 수 있는 데는 장소가 넓다고 생각한다. 그 다음에 햇을, 햇볕으로 옷을 말린 데는 옷의 개수가 중요하지 않다. 그 다음에 옷의 개수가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열 벌을 말리나 백 벌을 말리나 똑같은 시간이 걸린다. 이렇게 추론하는 거죠. 이게 이제 논리적인 추론입니다. 이게 되는 게 뭐냐? 사람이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에이아이가 이렇게 생각하게 만드는 게 뭐냐? 이게 이제 논리적인 추론 기능이고 그걸로 인해서 이제 AI 에이전트가 생긴 거죠. 자, 지금 이제 굉장히 중요한 시점에 와 있습니다. 여기는 뭐 어떤 게 와 있냐면 에이아이에게 우리 회사의 데이터를 학습시키는 크게 세 가지 방법이 있는데 하나는 이제 생짜로 개발을 하는 거죠. AI. 우리가 옛날에는 옛날이라 봐야 몇 년 전이지만 어쨌든 우리 회사가 AI 모델을 개발해 가지고 우리 데이터를 집어넣어서 학습시키는 이런 이제 과정을 거쳤습니다. 이거는 돈이 굉장히 많이 들죠. 그리고 에이아이를 전공하는 사람들이 필요해요. 왜냐하면 모델 개발을 해야 되니까. 그래서 이거는 굉장히 돈이 많이 들었어요. 근데 요 다음에 뭐가 생겼냐면 fine tuning이라는 말이 생겼어요. Fine tuning은 foundation model이라는 게 먼저 전제가 되고 foundation model을 내가 이제 파라미터의 knowledge transfer를 받아서 우리 회사가 이제 우리 회사 모델을 만들어야 되는 거죠. 이것도 모델을 만들어야 돼요. 뭐 여기 위에 있는 것처럼 본격적인 AI 모델은 아니지만 어쨌든 fine, 어, fine tuning을 하기 위해서는 내가 AI 모델을 만들어야 됩니다. 그다음에 우리 회사 데이터를 갖다 놓고 우리 회사 지피유를 돌려서 실제로 이제 돌린 결과물이 어, 되는 거죠. 이걸 보고 fine tuning이라고 합니다. 근데 fine tuning은 몇 가지 단점이 있어요. 첫 번째 단점이 뭐냐면 foundation model이 없는 fine, 어, fine tuning은 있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foundation model이 반드시 있어야 돼요. 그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 어 그래도 AI AI 그 프로그램이니까 누, 누군가 AI 모델을 개발을 해야 돼요. 그다음에 세 번째는 우리 회사 데이터를 갖다가 준비하고 있어야 되고 네 번째는 지피유가 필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네 가지 단점이 존재하는 거예요. 이게 네 가지 단점이. 근데 이제 이 중에서 가장 큰 게 뭐냐면 foundation model이 전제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Foundation model이 전제가 된다는 뜻은 어, 지금 이 시점에서 founda, foundation model을 선택을 해서 이 시점에서 fine tuning을 하면 내 데이터와 결과물은 이 시점에 freeze가 되는 거죠. 그러면 내년에는 어떻게 해요? 내년에 또, 또 새로운 이 foundation model이 생기겠죠? 그러면 그때는 가서 어떻게 되느냐? 모든 데이터는 지금 이 시점으로 freeze가 됐기 때문에 그때 또 fine tuning을 또 해야 되는 거죠.
자, 우리가 우리는 알죠. 파운데이션 모델이라는 게 엄청나게 새롭게 계속 나오고 어, 그다음에 새롭게 이제 개발이 되고 일주일이 멀다 하고 파운데이션 모델이 생겨요. 그러면 거기에다가 이제 fine tuning 한다는 뜻은 뭐냐면 난 오늘로부터 모든 데이터는 freeze 시켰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이 이거 이 fine tuning의 단점은 뭐냐면 파운데이션 모델에 종속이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 시대가 빨리빨리 바뀌니까 이거에 종속이 된다는 게 가장 큰 단점이고, 두 번째 단점이 뭐냐면 이게 지피유가 필요하니까 돈이 든다는 거죠. 그래서 몇 억씩 들어요. 어, 몇 억, 몇 억씩 들어요. 그래서 이제 이게 이제 큰 문제예요. 그래서 요새는 fine tuning을 하는 거 자체는 절대로 추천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fine tuning은 종속되기 때문에 돈도 꽤 들고요. 그래서 이제 나온 게 뭐냐면 일단 우리 회사 데이터를 벡터 디비에다 집어넣어요. 벡터 디비에 집어넣고 이걸 embedding이라고 하죠. 벡터 디비에다 집어넣으면 우리 회사 데이터는 벡터화 시켜가지고, 이건 학습이 아닙니다. 벡터 디비에 집어넣는 거는 내 데이터를 벡터로 바꿔가지고 집어넣기 때문에 이건 학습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게 엄청난 시간이 걸리는 게 아니고 지피유가 또 필요 없어요, 여기는. 그래서 이제 벡터 디비에 집어넣은 결과를, 그 결과물을 이 query와 함께 이 새로운 엘엘엠에 던지는 겁니다. 이거는 바로 새로 나온 어, 오늘 나온 것도 여기다 쓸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있는 엘엘엠은 여기 파운데이션 모델하고 완전히 다른 거죠. 계속 새로운 걸로 바꿔 끼워 넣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회사 데이터를 어, 벡터화 시켜가지고 벡터 디비에다 집어넣는 거. 이거는 지피유가 필요 없다. 이거는 학습이 아니다. 이거는 데이터베이스에 우리가 저장하는 거나 똑같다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우리 회사는 벡터 디비에 있는 한 굉장히 안전하고 변하지 않는 거죠. 그다음에 이제 엘엘엠은 새로운 거 갖다 끼, 끼워서 되니까. 그래서 이렇게 구, 구축하는 것이 올해부터 이제 굉장히 어, 유행이 됐고, 요거의 장점이 뭐냐면, 자, 요거의 장점은 이제 이 파운데이션 모델에 어, dependency가 없다. 두 번째 장, 장점은 뭐냐면 우리 회사 데이터는 벡터 디비에 집어넣으면 변함이 없다라고 하는 부분이고, 세 번째는 이렇게 하는 게 싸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위에 거가 몇억 수준이라고 이건 몇 천만 원 수준이거든요. 싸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세 번째 방식이 이제 굉장히 어, promising한데 더 좋은 부분이 뭐냐면 이 두 번째 방식으로는 hallucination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파운데이션 모델이 가지고 있는 파운 hallucination을 이 우리가 fine tuning을 한다 하더라도 hallucination을 그대로 가지고 있어요. 근데 이 요 밑에 밑에 단으로 벡터 디비에다가 뭔가를 집어넣고 벡터화 시켜서 집어넣고 우리가 query를 던지면 벡터 디비에 있는 거기에 관련된 문서들이 나오거든요. 그 관련된 문서를 하고 내가 query하고 엘엘엠에다 갖다 집어넣기 때문에 이 엘엘엠은 내가 준 문서에 기반을 해서 이 답변을 주기 때문에 hallucination이 대폭 줄어듭니다. 없다는 건 아니에요. 근데 hallucination이 많이 줄어듭니다. 그래서 RAG 방식은 이제 올해 들어서 이게 굉장히 실험을 하는 많은 단계였고, 그다음에 많은 사람들이 써보니까 어 RAG 방식이 지금까지 나왔던 어떠한 에이아이를 활용하는 방식보다 좋다고 느끼고, 그다음에 싸고 빨리 구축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러기 때문에 내년에는 내가 보기에는 이천이십오 년에는 요 RAG 방식으로 많은 사람들이 이제 구축을 할 것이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RAG 방식으로 이제 구축을 이제 드디어 전산실에서 시작을 하게 되는 겁니다. RAG는 이제 문제가 뭐냐면 이게 이제 프로세스가 길어요. 그죠? 벡터 디비에다가 집어넣는 것도 굉장히 길고, 벡터 디비에다가 query를 던져서 결과물을 가지고 튜닝해서 엘엘엠을 집어넣는 것도 길고, 그렇게 길다는 얘기는 뭐냐면 코딩을 많이 해야 되겠죠. 그죠? 물론 뭐 이거 가지고 전부 다 다 이렇게 자동화하는 그런 툴도 있긴 하지만, 그러나 그렇게 자동화하게 되면은 이 문서가 가지고 있는 디테일한 그런 정보들이 다 로스가 되겠죠. 잃어먹게 되겠죠. 그래서 정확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제 어, 요 부분들을 각각 어, 여기 이제 각각의 단계를 거치면서 다 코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코딩에 대한 이제 규모가 이제 장난이 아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중요한 부분이 이제 이거를 구현하는 그런 어, 이 파라 프로 이 프로그램이나 어떤 어, 구현하는 그런 이 이제 여러 가지 그 프로그램 툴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제 그 툴을 쓰게 되면 이제 LangChain 그다음에 뭐 어, 여러 가지 그 이, 어, LlamaIndex 같은 그런 게 있는데, 거기서 AI 에이전트 기능까지 같이 구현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AI 에이전트 기능을 이제 어, LangChain 같은 데서는 바로 어, RAG하고 같이 군- 어, 구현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추론 능력을 이제 좀 더 생각해 보면 여러 가지 추론 능력이 있다라고 하는 거죠. 작년에 이제 빌 게이츠가 이제 구글, 아마존 다 사라진다 이렇게 어, 얘기를 했어요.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한 이유가 뭐냐면 AI 에이전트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래서 이제 AI 에이전트라는 게 뭐냐라고 하면 어, 내가 무슨 말을 시키잖아요. 말을 자연어로 이제 얘기를 하잖아요. 삼성전자에 대한 투자를 위한 요약 보고서를 써줘라라고 이렇게 아, 이 엘엘엠한테 부탁을 하게 되면 이제 AI 에이전트가 이걸 받아가지고 어, 이거를 갖다가 분석을 하려면 몇 개의 에이전트를 또 만들어냅니다. 이게 만들어내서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이제 제가 이렇게 시키면 요거 만들어내면 요 만들어낸 놈이 각각의 하나의 task를 가져요. 그래서 task, task를 각각 어, 인터넷 서치를 합니다. 서치를 해가지고 요약을 해요. 요약을 한 후에 합치는 거죠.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이제 이거는 뭐 AutoGPT라고 하는 AI 에이전트 툴인데 작년에 나온 거예요. 초기에 나온 겁니다. 이거는 뭐냐면 어 여러 개의 그 이 어 에이전트를 어 시작을 해가지고 각각 에이전트가 뭐 각각 일을 하는 거죠. 뭐냐면 재무제표 분- 분석 분석하는 에이전트, 그 다음에 어 미래 성장성을 분석하는 에이전트, 그다음에 리스크 관리를 분석하는 에이전트, SWOT 분석을 하는 에이전트 해가지고 이제 각각의 이제 인터넷 서치를 한 후에 그 다음에 이걸 이제 합치는 요런 게 이제 오토 지피티예요. 이렇게 할 수 있는 거는 이런 거죠. 어, 지금까지는 이제 어, 질문하면 답변, 요거는 이제 챗봇인 거고요. 어, step by step으로 생각한다라고 하는 게 이제 에이전트의 시작이죠. 그다음에 세 번째 거는 뭐 지금 이제 제가 말씀드린 대로 여러 개의 에이전트를 어, 시작을 해가지고 각각의 일을 처리한 다음에 맨 마지막에는 어, 요, 요약을 한다라고 하는 그런 에이전트가 있고, tree of thought라고 하는 거는 이제 어, 생각의 트리처럼 이제 생각을 하는 그런 에이전트 기능입니다. 이건 전부 다 뭐의 기능이야? 엘엘엠의 기능이에요. 엘엘엠이 주는 기능이에요. 그래서 에이전트를 조금 더 안을 쳐다보면 뭐냐면 이 에이전트한테 우리가, 우리가 여기다가 이제 질문하는 거죠. 아까처럼 삼성전자에 대한 투자 보고서 써주라라고 하면 어, 이, 이 다음에는 우리가 프로그램 할 필요가 없어요. 요거는 어, 엘엘엠의 에이전트의 기능이기 때문에 요거는 자동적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에 에이전트가 뭐 하느냐? 이 메모리를 뒤져요. 이 메모리는 아, 저기 저 이 컴퓨터 메모리가 아니라 아, 나하고 AI 에이전트하고 그동안 쭉 대화를 했던 내용이에요. 이게 이게 메모리예요. 그 내용들을 reflection, 생각을 해요. 이렇게 다시 쭉 뒤져봐요. 뒤져봐가지고 뭘 하느냐? 거기서 이, 이 사람이 지금 질문한 거에 대해서 답변을 하려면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는지 계획을 세운다 이거죠. 계획, 계획을 세운다는 뜻은 어떻게 아까 네, 이제 네 개의 그 이 에이전트를 만들어 가지고 각각 그 일을 시킨 것처럼 얘가 이제 그런 어, 플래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에이전트끼리 이제 콜라보레이션을 하는 그런 결, 결과물을 여기다가 AI 에이전트에 던져주면 이 AI 에이전트는 뭘 하냐면 그 다음에 아까 이제 제가 처음에 제한된 상황에서라는 말을 했잖아요. 제한된 상황이라는 게 뭐냐면 이거예요. 툴이에요, 툴. 이 툴이라고 하는 거는 뭐냐면 어떤 놈은 이제 미리 만들어 준 툴이 있고요. 어떤 놈은 내가 만들어야 되는 툴이 있어요. 그 툴 중에서, 그러니까 주어진 툴 중에서 내가, 그러니까 내가 아니라 AI 에이전트가 선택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툴이 한 개 주어지면 선택의 경우가 하나밖에 없을 거고 툴이 열 개가 주어지면 열 개 중에서 하나를 고르겠죠. 그걸 누가 하느냐? AI 에이전트가 해요. 근데 툴은 누가 주느냐? 툴은 개발자가 줘야 돼요. 그러니까 개발자가 툴을 열 개를 주면 그 안에서 AI 에이전트가 판단을 할 거고, 내가 개발자가 한 개를 주면 그 안에서 판단을 하는 거예요. 근데 아, 아까 처음에 얘기한 것처럼 AI 비서라고 하면 툴은 몇 개가 되겠어요? 아무것도 안 준 거예요. 그러니까 돌아갈 수가 없는 거지. 그러면 AI 에이전트라는 거를 기능을 우리가 부여하려면 툴을 무지하게 많이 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아직 그게 구현이 안 된 이유가 뭐냐면 이 툴을 줘야 되는 그, 그 내용들이 아직 명확하게 이제 이게 이제 이제 구현이 안, 이제 정확하게 define이 안 된 거죠. 근데 이제 사실 어, 많은 회사들이 우리 툴을 써주세요라고 해서 ready to use, 우리가 선택을 해가지고 바로 써먹을 수 있는 툴들이 있어요. 이게 이 툴들은 뭐 인터넷 검색, 데이터 분석, 수학적인 계산, 이메일, SNS 보내기, 데이터베이스, 에스큐엘을 만들어 주는 거, 이미지 생성해 주는 거, 논문 검색하는 거, 요약해 주는 거, 금융 데이터 분석하는 거 등등등등 계속 앞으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여기 이제 개발할, 개발하는 입장에서 보면 이 툴을 여기 기존에 있었던 것들을 딱 찍어 가지고 얘한테 주면 되겠죠. 또 한 가지 중요한 게 있습니다. 뭐냐면 이미 만들어진 툴을 어, 이 AI 에이전트가 쓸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렇게 만들어주면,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까지 코딩을 뭐 얼마나 많이 했습니까? 수십 년 동안 우리가 어, 이 코딩한 내용들이 이제 우리 회사에 쌓였는데 그거를 변형을 시켜서 그냥 있는 대로 쓰면 안 되겠죠. 변형을 시켜가지고 AI 에이전트가 쓰도록 만들어주는 거예요. 자, 여기서 이제 중요한 포인트가 나옵니다. 뭐냐면, 자, 오른쪽 부분은 이거 에이아이가 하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할 게 별로는 없습니다. 왼쪽에 하는 거는 뭐예요? 요 왼쪽 분야에서 ready to use는 이미 뭐 많은 그 기업들이 저기 저 벤처가 할, 하는 부분이고, 요 부분 커스텀 툴은 우리가 만들어야 되겠죠. 그러니까 커스텀 툴을 만드는 거를 우리가 해야 되는데 이걸 누가 많이 알겠어요? 이거는 전산실에 있는 사람이 아는 거예요. 전산실이. 그러면 전산실에 있는 사람은 우리 회사에 있는 이알피나 뭐 에스씨엠이나 굉장히 많은 것들을 알고 있겠죠. 자, 그러면 그 전산실에 있는 사람들이 어, 이, 요 부분을 AI 에이전트를 좀 배우면 우리 회사에 있는 굉장히 많은 부분을 자동화할 수 있겠죠. 예, 그게 지금 포인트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제 AI 에이전트서부터는 이제 장면이 바뀌어서 이거는 엘엘엠을 떠나가지고 우리 회사에 있는 전산 시스템에 있는 내용들을 function화해서 이제 AI 에이전트가 쓸 수 있도록 만들어 주는 것이 앞으로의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AI 에이전트를 조금 더 설명을 하게 하면 이제 이게 이제 자, 자비스하고 어, 여기 저 자비스라는 건데 이게 허깅 페이스하고 마이크로소프트하고 만든 거예요. 근데 여기 이제 왼쪽에 보면 이제 그림이 하나 있죠. 이 그림에 다 대고 이 그림이 뭐 하는 그림이고 여기에 있는 동물은 몇 마리냐라고 물어보면 누구한테 물어봐요? 이렇게 이제 여기 지피티한테 물어보죠. 그럼 지피티는 어떻게 하냐면 이거에 대해서 허깅 페이스라고 하는 이 벤처는 지금까지 수십만 개의 AI 모델들을 가지고 있어요. 그럼 모델들을 싹 검색을 해서 그 중에 이제 여기 있는 어, 그림을 설명할 수 있고 그 다음에 그림의 개수를 세는 두 개의 그 AI 모델을 끄집어냅니다. 검색해서. 그래가지고 그거를 실행을 해요. 누가? 지피티가 실행을 한 후에 이제 그 결과물을 이제 모아가지고 아래처럼 이렇게 쭉 요 아래처럼 이제 답변을 단다라고 하는 거죠. 이게 보면 어, 에이아이가 에이아이를 실행한다. 뭐 그럴 수도 있겠지. 그런데 이제 중요한 거는 뭐냐면 이렇게 이런 실험이 뭘 얘기를 하냐면 앞으로는 이게 이제 Hugging Face에 있는 요걸 가지고 요거 요게 우리가 이제 공장에서 센서 데이터를 이렇게 올라와요. 이게 센서가 엣지 단에서 에이아이로 모이죠. 그러면 에이아이가 그걸 판단을 하잖아요. 그러면 판단한 결과를 중앙으로 보내는 거죠. 그러면 중앙에서 어느 특정의 어떤 그런 에이아이의 어떤 센서가 있는 부분들이 문제가 생겼다라고 이제 보고를 받게 되는 거죠. 에이아이가 에이아이한테 보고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굉장히 수천 개의 센서가 달려 있는 공장에서 이렇게 중앙에 있는 AI 에이전트가 이걸 갖다 다 판단을 해가지고 이걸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되느냐라는 거를 사람한테 딱 보고를 하게 되는 거죠. 이렇게 하는 거가 뭐냐? 이제 요새 이제 굉장히 많은 그런 어, 앞으로 공장 자동화라든가 전쟁이라든가 또는 앞으로 모든 그런 기업의 운영들이 이런 방식으로 돌아갈 거다라고 하는 겁니다.